화장 한번 해볼까? 이거 뭐야? 피지 블랙헤드.
요즘 애들은 참 끈기가 없어. 내가 이 자리에서만 27년째인데 말이야.
쓱 하고 씻어주면
뭐야?
강력한 블랙헤드 제거를 원할 땐 스틱으로 간편하게 쓱 하고
진정을 좀 하고.
마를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으니까
자기들이 아직 뭘 몰라.
스틱 타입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고 빠른 피지 제거를 원할 때
온 지 며칠 안 됐는데 벌써 아니겠죠?
업그레이드된 화산송이 스피어에 2배 더 강력해진 피지 제거력. 블랙헤드, 묵은 피지 없는 깔끔한 모공. 손끝으로 느껴지는 뽀드득 뽀드득하고 보송보송한 피부를 원할 때 이니스프리 수퍼 화산송이 스틱 마스크 2X.